다 맞아요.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, 뭐 이십만 원을 주자고 연구하고 뭐 사십만 원, 그거 애들 과자값밖에 안 돼요. 주려면 화끈하게 주고 말려면 말어. 알겠습니까? 나는 만약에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청와대 앉아서 내 에너지만 팔아도 전 세계에서 서로 가져가려고 박치기가 일어나. 비행기 회사들이 비행기 추락을 방지하려고 보험회사들이 서로 와서 허경영한테 축복받아가지고 축복비 몇 조씩 내놔고 축복받아가. 축복받아간 비행사는 공항에 비행기 사고가 안 나. 그러면 그, 그들이 안 오겠어요? 다 뭐 우유회사, 전자제품회사, 삼성, 뭐 미국의, 중국의 대규모 회사들이 나한테 축복받으려고 줄을 서. 그때는 그 줄이 끝이 안 보여. 알겠죠? 그러면은 그때 내 개인 종합소득세가 국가 예산 정도 돼. 허. 상상 한번 해봐. 그때 하늘궁에 왔던 지금 가난한데도 여와서 고생한 사람들은 집 한 채가 문제가 아니야. 내한테 엄밀히 아니 총 그 하늘궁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은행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여러분들 오면 그냥이야 그냥. 내가 내 개인 돈을 수많은 사람한테 기부하게 되는데 국가에다가도 기부하고 여러분들 오면 어려운 사람들 사업장으로 기부, 기부야 전부. 그럼 내가 뭐 돈 다시 돌려받겠어요? 이 얼굴 안면 있는 사람은 다 줘버려. 다 가져가. <laughs> 아, 그동안에 열심히 한 사람은 어, 호총재님 내 백억이면 아 백억 가져가. <laughs> 말만 잘하면 다 줘요. 그 줘도 줘도 끝이 없이 들어오니까. 그러니까 내한테 잘 보여야지 빌 게이츠한테 가서 잘 보여봐야 소용없어요. 아, 거짓말이 아닙니다. 내가 맨몸으로 여기 와서 세금을 오십억 상, 이 소득세, 그것도 무슨 양도소득세가 아닙니다. 종합소득세. 내가 일해가지고 낸 거야. 뭐 물건 팔아가지고 무슨 저 땅 팔아가지고 낸 게 아니에요. 어, 그냥 순전히 영업에서 나온 종합소득세.
그것도 혼자서, 혼자서 해가지고. 우리나라 역사 이래 없어요. 어. 그러니까 양주시에서 일 등이야. 일 등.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나라에서 일 등 될 날이 멀지 않았죠? 앞으로 여기다 하늘궁 짓고 몇 개 짓고 하면요, 우리나라에서 일 등 종합소득세 돼요. 그러면 내가 텔레비 나와서 돈 잘 버는 이런 산속에 앉아서 산골짜기에서 기와집 하나 가지고 <laughs> 국가 예산만큼 세금을 내는 사람이 됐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공장 굴뚝 하나도 없어. 주둥아리로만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내가 입을 열면은 세계의 돈이 한국으로 한국으로 몰려온다는 걸 알아야지.